안녕하십니까, 손품경매TV입니다. 여러분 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대문구 홍은동 동일 아파트 101동 10층 1007호인데요. 감정가 6억 3천 대비 유찰이 3번이 돼서 지금은 반값 정도인 3억 2,256만원, 2023년 10월 31일 날 경매기일이 잡힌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홍은동에 있고요. 아파트입니다. 대지권 8.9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25.71평, 흔히 얘기하는 30평대 아파트. 개시결정 2023년 2월 10일 날 시작해서 감정가 6억 3천이고요. 1차 유찰, 2차 유찰, 3차 유찰, 지금 현재 4차 10월 31일 3억 2,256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의 10%인 3,225만 6천원 수표 한 장 준비하시면 되겠죠. 해당되는 본물건 사진 오른쪽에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연식이 좀 오래된 구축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엘리베이터 좀 전에 보셨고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 건물이 이제 10층이니까 상당히 층수는 좋다. 그리고 요 현관이 되겠죠. 현관 사진 1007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지하 주차장, 조금 전에 그 엘리베이터 타는 곳 지하 주차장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마 요게 이제 복도식 하고 계단식 이렇게 좀 혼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구조를 보니까 방 3개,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발코니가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 물건은 이렇게 여기가 이제 계단식이고 여기가 복도식인 것 같습니다. 물건은 계단식이 되겠죠. 그리고 위치가 나와 있는데 여기 있네요. 지금 이제 홍제역에서 간호대학교, 서울 간호대학교 포방터 시장이 있죠. 네, 위쪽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도 새로 들어오고 살기 좀 좋아졌어요. 방송도 많이 타면서. 자, 그 다음 권리 분석과 물건 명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층 중 10층이 되겠고요. 사용 승인은 97년도. 그러면 몇 년이 됐을까요? 2007, 2017, 20, 한 5년 정도 됐겠네요. 30평대 주거용 건물 감정 가격은 1억 8,900, 대지는 4억 4,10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난방설비 되어 있고요. 대상 물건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홍은동 서울여자간호대학교 북서측 근거리에 있다. 주위는 각급 학교, 근린생활시설, 다세대주택 및 아파트 단지가 소재하는 주택지대로 제반 주의 환경은 보통시 되고 있습니다. 대상 물건까지 차량 진출이 가능하고요. 인근 근거리에 버스 정류장 그리고 홍제역 3호선이 소재합니다. 만경사지를 등고 평탄하게 조성한 토지로 아파트 생활편의시설, 근린생활시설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이 지역, 이 지대 일대가 좀 경사도가 있어요. 그리고 대상 토지 서측으로 노폭 약 4, 남동측으로 16m 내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 소유자가 점유합니다. 그리고 권리관계를 보게 되면 근저당 우리은행 1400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그 전에 인수해야 될 권리도 없고 그 이후에는 모두 소멸되니 권리관계는 상당히 깨끗하다. 그리고 관리비 체납 내역은 현재 개인정보를 알릴 수 없다고 이렇게 돼 있고요. 현황조사 보고를 보니까 방문 장시 응답이 없었다. 그리고 현장 입구에 산림도구가 있었다 그래요. 도로 12m 접해 있고 홍은초교가 근처에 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 다세대 근생이 혼재되어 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 5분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철 3호선 마을버스 타시거나 노선 정도 위치, 주변에 학교가 많죠. 그리고 홍제천 산책로 조성이 돼 있다. 포방터 시장, 홍은시장이 인근에 위치해 있고 북한산으로 산책로 이동이 도보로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개 동으로 칠자형 건물이며 통로식과 계단식 혼합형 구조이고 승강기는 라인에 한 대 운영 중인 점이 있으며 채광이나 통풍이 양호하고 조망이 매우 우수한 장점이 있다. 개별 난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대표님께서 확인해 준 바로는 매매가는 5억 5천에서 6억 선, 전세가는 6억에서 4억 5천만 원 차이가 좀 큰데 보수적으로 매매가는 5억 5천, 전세는 3억에서 뭐 3억 중반 사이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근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보건대 현재 6억 3천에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3억 2천이니까 전세가보다 낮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뭐 빌라를 생각해 보시고 뭐 내 집 마련 서울에 꿈이 있다면은 좀 도전해 볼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거래가를 좀 봐야 되는데 실거래가를 보니까 84층 해당 물건은 최고 6억 8천까지 찍었었네요. 전세는 4억 8천까지. 나와 있는 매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거래 방식 매매로 두겠습니다. 면적은 133평 돼 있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9층이 6, 그리고 그러면 상당히 더 지금 나온 매물보다 경쟁력이 있네요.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에 대한 사진, 같은 집은 아닙니다만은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숲 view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인테리어가 돼 있네요. 네, 화장실, 북한산 view, 주방, 예, 이렇게 건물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요, 2023 타경 367 홍은동 홍은동일 아파트 10층 1007호가 되겠습니다. 30평대 아파트로 6억 3천에서 시작해서 유찰, 유찰, 유찰 세 번 유찰돼서 현재는 3억 2,200, 날짜는 10월 31일 되겠고요. 권리관계 깨끗하다. 그 다음 매매가 부동산에서는 5억 5천 이상 받고요. 전세가는 3억 이상 받습니다. 지금은 거의 전세 가격 정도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매매가 대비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까지 경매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볼 만하다. 실수요자인 분들은 빌라를 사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경기가 지금 현재 어렵다고는 하나, 또 생애 최초인 경우는 좀 더 유리하게 이자율을 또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요. 좀 더 알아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